우리 프랑스의 유명한 화가 폴 고갱의 작품 중에 하나, 우리는 어디에서 왔는가? 우리는 무엇인가? 우리는 어디로 가는가? 라는 작품이 있습니다. 작년에도 제가 여러분들께 한번 소개를 해드린 적이 있는데요. 가로가 약 사 미터, 세로가 약 일 점 오 미터에 달하는 굉장히 큰 작품입니다. 현재는 미국 보스턴 미술관에 전시되어 있다고 하는데요. 이 고갱의 이 작품을 보면 고갱은 굉장히 특이하게도 이 작품의 한쪽 구석에다가 작품의 이름을 써놨어요. 여러분들이 그림을 보신 적이 있으시겠지만 제목까지 그림 안에다가 써놓는 경우는 굉장히 드뭅니다. 근데 고갱은 그렇게 했어요. 이것은 그가 그린 그 작품 그 자체뿐만 아니라 그 작품의 제목 또한 고갱에게 있어서 굉장히 중요하게 여겼기 때문일 겁니다. 우리는 어디에서 왔는가? 우리는 무엇인가? 우리는 어디로 가는가? 분명 나라는 존재는 현재 숨을 쉬고 사고하면서 실존하고 있는데 내가 무엇인지, 어디서부터 출발하여 지금에 이르렀고 또 어디로 나아가야 하는지 고갱은 아무리 고민하고 고민해봐도 그 답을 찾을 수가 없었던 겁니다. 그래서 그는 큰 괴로움에 사로잡혀서 오랜 시간을 보내며 이 작품을 남긴 겁니다. 창우 형제 자매 여러분, 여러분은 어떻게 답을 하실 겁니까? 여러분은 무엇인가요? 어디에서 와서 지금 어디로 가고 계십니까? 우리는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그리고 오늘 본문 말씀을 포함하고 있는 에베소서 이 장 전체를 통해서 한번 이 질문의 답을 찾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사도 바울이 기록한 이 에베소서 이 장 말씀을 통해서 고갱뿐만 아니라 이 땅의 모든 인생들이 예외 없이 모두가 마주하게 될 이 질문, 하지만 안타깝게도 그 누구도 답을 찾지 못해서 괴로워하는 그 질문에 대한 답을 한번 찾아보길 원합니다. 먼저 에베소서 이 장 이 절 말씀부터 한번 볼 텐데요. 그때 너희는 그 가운데서 행하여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영이라. 사도 바울은 우리가 처음 어떤 상태였는지를 설명합니다. 세상을, 세상의 풍조를 따랐다. 다시 말해서 어떠한 절대적인 존재를 따른다거나 진리를 따른 게 아니라 사람이 사람을 따르는 겁니다. 조금 더 나아 보이는 사람이지만 결국 같은 처지에 놓인 피조물인데 사람이 사람을 따르고 그저 조금 더 많은 사람들이 쫓고 있는 것을 쫓아 살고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공중권세 잡은 자를 따랐다라고 설명하는데, 공중권세 잡은 자는 사단을 가리키는 것으로 사단의 종, 사단의 노예가 돼서 하나님의 창조 원리와는 정반대가 되는 방향으로 철저히 불순종의 삶을 살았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계속해서 삼 절 말씀을 보면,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우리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이었더니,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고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대로 사는 것, 육체적 욕구만을 쫓아 성적인 것에 대한, 권력에 대한, 이러한 것들에 대한 욕구만을 쫓아서 내가 원하는 대로 내 마음대로 사는 것. 사도 바울은 이것이 바로 우리의 처음 상태, 우리의 출발점이었다라고 설명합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은 이런 상태를 이 장 일 절 이렇게 한 문장으로 정리를 해뒀습니다. 이 장 일 절입니다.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다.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 여러분, 죽음, 바로 이것이 우리의 처음 상태였습니다. 분명 치열하게 살고 있고 가장 좋아 보이는 것이 무엇일까 고민하면서 신중하게 결정하고 내가 원하는 것, 소망하는 것을 꿈꾸고 그것을 성취하며 누려왔지만, 사실 그 상태는 그저 사단의 노예로 세상의 유행을 쫓고 육체의 욕심을 따라 육체와 마음이 원하는 대로 살았던, 살아있는 것 같지만 실상은 죽은 시체와도 같은 그 모습, 그 모습이 우리의 처음 상태, 우리의 출발점이었다라는 겁니다. 심각하더라도 부상을 입은 정도였다면, 육체적으로 심리적으로 심각하게 고갈되어 있더라도 그저 피곤한 정도였다면 뭐라도 시도해 볼 수는 있겠죠. 아직 살아있으니까. 그런데 사도 바울은 그 어떤 가능성도 남겨놓지 않습니다. 우리는 허물과 죄로 죽은 상태였다, 시체였다라는 겁니다. 조금 무섭긴 하지만 한번 상상을 해볼까요? 누군가가 시체 옆에서 말을 하는 겁니다. 여기까지만 오면 살려주겠다. 아니, 손가락 하나만 까딱 해보면, 아주 작게라도 까딱만 해보면 살려주겠다. 여러분, 이건 앞뒤가 맞지 않은 요청이죠. 숨이 끊어졌는데, 그 어떤 근육도 움직일 수 없는데 한 걸음도 작은 움직임도 당연히 불가능한 겁니다. 이처럼 사도 바울이 설명하는 우리의 처음 상태는 단순한 죽음, 생명 없음을 의미하는 게 아니라 절대적 무능력, 절대적 불가능을 의미하는 겁니다. 이게 우리의 처음 상태였어요. 그런데 문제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분명히 죽었는데 우리가 무언가 계속하고 있으니까, 무언가 고민하며 선택하고 치열하게 살아가고 있으니까, 또 그 안에서 왠지 행복한 것 같고 왠지 만족스러운 것 같으니까 죽은 게 아니라고, 아무것도 할 수 없고 불가능한 게 아니라고, 무언가 할 수 있다고, 그리고 마침내 우리가 원하는 그것에 이를 수 있다고 오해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의 우리가 죽었다, 우리가 시체였다, 이것이 우리 처음 상태였다라는 이 가르침이 받아들여지지가 않는 거예요. 하지만 사도 바울은 명확하게 진단하고 있습니다. 이 땅의 모든 인생의 처음 출발점, 처음 상태는 절대적 무능력, 절대적 불가능을 의미하는 죽음이다라고 진단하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 또 뉴스를 보니까 사상 처음으로 민간인이 우주 여행을 했더라고요. 유영을 했습니다. 아, 대단하더라고요. 근데 자세히 생각을 해보면 끝을 알 수 없는 저 우주의 작은 움직임일 뿐이었습니다. 이 지구상에 우리가 보는 개미가 모래 하나 옮기는 것보다도 작은 행동이었어요. 근데 우린 그게 대단해 보이죠. 우린 그런 인생입니다. 뭔가 대단하게 무언가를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실상 우리 인생의 가장 어려운 질문, 가장 근본적인 질문, 우리는 어디서 왔는가라는 질문에 답을 못하는 거예요. 하지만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죽은 상태였다. 사도 바울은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죽은 상태였다. 풍조를 쫓아가고 사단의 종노릇하면서 육체의 소욕을 따라 쾌락을 따라 쫓아 살아가지만 실상은 죽은 상태였다. 절대적 무능력, 절대적 불가능, 이게 우리의 처음 상태였다고 사도 바울은 진단하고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끝나는 게 맞죠. 이 땅의 모든 인생과 인류는 여기서 끝나는 게 맞습니다. 절대적 무능력과 불가능의 상태였으니까 물리적 시간과 공간 속에서 삶은 어떻게 이어갈지 모르지만 결국엔 완전하고도 영원한 죽음을 기다리고 있는 이미 죽은 것이 확정된 사망자이기 때문에 죽은 거나 다름없는 상태죠. 어떤 작은 가능성도 없기 때문입니다. 근데 사도 바울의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사 절과 오 절 말씀을 보면요, 이렇게 기록합니다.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을 인하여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너희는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이라. 절대적 무능력과 불가능의 상태, 죽음의 상태, 그래서 그 어떤 작은 가능성도 없던 우리를 하나님께서 살리셨어요. 그리고 당연히 그분이 우리를 살리신 것은요, 우리의 어떠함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살리실 때 우리의 상태는요, 죽은 상태였어요. 썩은 냄새가 진동하는 시체였다라는 겁니다. 사단의 종, 노예가 되어서 육체적 쾌락만 쫓고 나의 생각과 마음만을 쫓아서 철저히 하나님의 뜻과는 반대로 사는 그런 삶의 모습이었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상태에 있던 우리를 하나님이 살리셨다라는 것은 철저히 그리고 오직 우리를 향한 그분의 한없는 긍휼, 한없는 사랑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는 거죠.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을 인하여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다. 여러분, 과연 누가 감히 하나님께 사랑이 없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까요? 과연 누가 하나님이 우리를 향해서 불쌍히 여기지 않는다고 말할 수 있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도저히 사랑할 수 없고 도무지 불쌍하게 여길 수 없는 그 상태에 있던 우리를 하나님이 풍성한 긍휼하심으로 그 큰 사랑으로 우리를 살리셨다라고 지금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고 있잖아요. 완벽한 죽음의 상태에 있던 우리를 한없는 긍휼과 사랑으로 살리신 하나님께서는요, 놀랍게도 살리신 것에서 만족하지 않으셨습니다. 육 절 말씀을 보면요, 또 함께 일으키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하늘에 앉히시니. 이것은 우리의 신분이 처음에는 사단의 종 노예였는데 거기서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받는 존재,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음을 의미하는 겁니다. 아마 소설도 이렇게 쓰면요, 적당히 하라고 사람들이 손가락질 할 겁니다. 근데 여러분, 소설이 아니라 실제 우리가 그 주인공이다라는 거예요. 가장 깊은 어둠의 골짜기에서 가장 높은 영광의 보좌로, 죽음과 사단의 노예에서 생명과 하나님의 자녀로 변화가 된 겁니다. 바로 여기서 우리는 우리가 무엇인가라는 이 고갱의 두 번째 질문의 답을 찾을 수 있는 거죠. 창원 형제 자매 여러분, 우리는 영원한 생명을 소유한 창조주, 구원자 되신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사는 이 시대는 어떤 시대인가요? 사람은 존귀한 존재라고, 그래서 서로를 존중해야 된다고 말은 하는데 실상 우리의 삶의 현장은 어떻습니까? 우리는 결코 우리의 존재 자체로 존귀히 여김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돈으로, 집안 배경으로, 직업으로, 자동차로, 살고 있는 집으로 누군가는 존귀한 존재가 돼요. 또 누군가는 비천한 존재가 됩니다. 여러분, 우리는 사단이 설치한 이 함정에 빠져서는 안 됩니다. 세상, 세상이, 사단이 나라는 존재를 정의하게 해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에베소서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어떤 존재인지 정확하게 기억하고 있을 것을 요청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영원한 생명을 소유한 창조주 구원자의 자녀다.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또 함께 일으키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하늘에 앉히셨다. 이게 우리의 존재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처음 어떤 상태였는지 그리고 지금은 어떤 존재가 되었는지에 대한 이 사도 바울의 설명을 다시 한 번 더 찬찬히 읽어보면 한 가지 특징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사 절인데요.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 그 큰 사랑을 인하여. 칠 절입니다. 그 은혜의 지극히 풍성함을.
사도 바울은요, 하나님이 우리를 죽음에서 생명으로, 사단의 노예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변화시키면서 긍휼을, 사랑을, 은혜를 부으시는데 그것이 딱 필요한 정도만 부으시는 게 아니라 충분하게, 풍성하게 부으신다라고 설명합니다. 지난주에 우리 이 학기 첫 번째 로마서 성경 공부 때도 같은 내용을 다뤘는데요. 사도 바울은 우리가 받은 이 생명, 하나님의 자녀됨을 설명할 때 언제나 그 안에 담긴 하나님의 은혜가, 긍휼이, 사랑이 충만하다, 풍성하다라고 설명해요. 우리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유한한 인생에 무한한 하나님의 긍휼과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게 부어진다면 어떻게 될까요? 죽음 가운데 있던 우리의 인생에 그분의 긍휼과 사랑과 은혜가 가득 채워지는 건 당연할 것이고, 그 이후로부터는 넘쳐 흐르기 시작할 겁니다. 그렇다면 나로부터 긍휼이 차고 넘쳐 흐르면, 사랑이 차고 넘쳐 흐르면, 은혜가 차고 넘쳐 흐르면 어떻게 될까요? 십이 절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그때 너희는 그리스도 밖에 있었고 이스라엘 나라 밖의 사람이라. 약속의 언약들에 대하여는 외인이요 세상에서 소망이 없고 하나님도 없는 자이더니. 에베소서의 수신자는 에베소 교회 성도들입니다. 근데 이들은 이방인이었어요. 그리고 이방인과 이방인 성도와 유대인들 사이에는 갈등이 많았습니다. 왜냐하면 유대인들이요, 교만했거든요. 자신들은 하나님께 선택받은 민족이라니 교만함에 사로잡혀서 이방인, 유대인이 아닌 성도들을 받아들여주지 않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들에게 강요하는 거죠. 너희들이 우리처럼 되려면 우리의 전통을 따라야 된다라고 하면서 강요하며 갈등이 계속되었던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이방인인 너희들이 지금 그리스도 밖에 있었다. 이스라엘 나라 밖의 사람들이다. 외인이다라는 이 표현을 통해서 사도 바울이 지금 이방인으로 있는 에베소 교회 성도들의 상황, 유대인과의 그 갈등의 모습을 설명한 겁니다. 계속해서 십삼 절을 보면요, 이제는 다른 이야기를 시작하는 거예요. 이제는 전에 멀리 있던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졌다. 이전에는 밖에 있었고 밖에 있었고 외인이었는데 이제는 가까워졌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게 어떤 의미일까요? 도무지 넘어갈 수 없을 것 같았던 유대인과 이방인 사이의 그 벽이 허물어지고 그들 사이에 깊은 골이 메워지면서 하나가 되어 간다라는 겁니다. 뒤이어지는 에베소서 이 장의 나머지 모든 말씀들에서 사도 바울은 이 이야기를 계속 반복하고 있어요. 십사 절입니다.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허시고, 십오 절 이는 둘로 자기 안에서 한 새 사람을 지어 화평하게 하시고, 십구 절 그러므로 이제부터 너희는 외인도 아니요 나그네도 아니요 오직 성도들과 동일한 시민이요 하나님의 권속이라. 이십일 절 이십이 절 그의 안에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되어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할 처소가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창호 형제 자매 여러분, 놀랍지 않습니까? 원래부터 성격이 너무 잘 맞고 오랜 시간 동안 알고 지내고 그래서 서로 너무 아끼고 사랑했던 사이가 하나 된다라는 게 아니에요. 원수같이 지냈던, 아까 말씀드렸듯이 원수같이 지냈던 이방인 성도들과 유대교인들이, 그것도 한 사람 한 사람, 두 사람이 아니라 두 무리가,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이 그들에게 부으시는 긍휼과 사랑과 은혜가 차고차고 넘쳐 흐르니까 오랜 시간 동안 갈등의 벽이었던 그 벽이, 갈등의 골이었던 그 골이 무너지고 메워졌다라는 겁니다. 바로 이것이 고갱이 마지막 던졌던 세 번째 질문, 우리는 어디로 가는가에 대한 답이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창공 모든 형제 자매 여러분, 죽음에서 생명으로 옮겨지고 그래서 사단의 종에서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쏟아부어 주시는 그분의 참된 긍휼과 사랑과 은혜를 흘려보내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긍휼과 사랑과 은혜로 무너진 인생을 살려야 돼요. 상한 마음을 치료해야 돼요. 파괴된 관계를 회복시켜야 돼요. 진정한, 진정한 하나됨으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야 합니다. 이것이 성도라면 그 누구라도 예외 없이 궁극적으로 나아가야 할 목표다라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건요, 사도 바울이 설명하고 있는 것처럼 하나님의 풍성한 긍휼과 사랑과 은혜를 먼저 우리가 받아 누려야 된다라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내가 먼저 가득 채워지고 그런 다음 그래도 계속 부어지고 있는 하나님의 긍휼과 사랑과 은혜를 흘려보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끝까지 돌려진 이 수도꼭지 밑에 위치한 이 컵처럼 하나님께로부터 폭포같이 쏟아지는 긍휼과 사랑과 은혜를 우리 삶의 모든 현장 가운데 가득 채우고 나면 주변으로 흘러가는 건 이제 당연한 거죠. 억지로 흘려보내려고 애쓰지 않아도 됩니다. 그릇에 물이 다 찬 후에도 계속 물이 거기로 쏟아지면 주변으로 흘러넘치는 건 당연한 것이기 때문이죠. 바로 이것이 우리 인생이 궁극적으로 나아갈 방향인 하나됨의 중요한 원리다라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의 풍성한 긍휼과 사랑과 은혜에 깊이 잠겨 있으면 누가 시키지 않아도, 심지어 그러지 말라고 말려도 우리 옆에 있는 그 형제, 그 자매, 학교와 학원과 직장에서 만나는 그 사람, 집에서 마주치는 가족들을 사랑하지 않을 수 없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우리 주변에 무너진 인생들을 다시 세우고 또 그런 사람들이 함께 모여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된 공동체를 이뤄가는 것이죠. 이게 바로 우리가 달려갈 목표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창공 모든 형제자매 여러분, 오늘 우리는 에베소서 이 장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어디서 왔는가, 우리는 무엇인가, 우리는 어디로 가는가라는 이 고갱이 품었던 질문이자 또한 이 땅의 모든 인생들이 고민할 수밖에 없는 질문들에 대한 답을 찾아봤습니다. 이제 함께 나눈 말씀을 정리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오늘 본문 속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세 가지 요청이 있더라고요. 이것을 기준으로 한번 다시 설교를 마무리하며 정리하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이었죠. 우리는 어디서 왔는가? 여러분, 우리는 죽음에서 왔습니다. 절대적 무능력, 불가능의 상태가 우리 처음의 모습이었다고요. 이것을 인정할 수 있어야 돼요. 사도 바울은 이런 우리의 처음 모습을 상기시키면서 그 죽음에서 벗어나 영원한 생명 가운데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은 철저히 하나님의 선물이기 때문에 우리는 자랑할 게 없다라고 강조하고 강조하고 또 강조합니다. 그렇게 우리의 처음 모습이 철저하고도 완벽한 죽음이 확실했다는 것을 믿고 기억한다면 우리는 감사하길 멈춰서는 안 돼요. 감사하는 것, 이것이 구원자 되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청하시는 첫 번째 내용입니다. 우리는 죽음에서 시작되었는데 그 죽음을 도무지 해결할 수 없는데 주님이 해결해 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감사를 멈출 수가 없습니다. 비록 우리의 삶에 크고 작은 고난과 위기가 찾아온다 할지라도 완벽한 죽음의 상태에 있던 우리를 오롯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그 큰 사랑으로 인해 살리시고 심지어 자녀까지 삼아주신 것은 우리의 평생의 감사가 이유가 되고도 충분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한 나라의 왕에게 쫓기는 신세가 되었음에도 심지어 아들에게 배신당해서 피난 가는 길에도 다윗은 그의 기도 가운데 항상 마무리를 감사로 할 수 있었다라는 겁니다. 로마서 오 장 팔 절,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팔 절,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계속해서 두 번째 질문, 우리는 무엇인가? 우리는 본문 말씀을 통해서 이 질문의 답을 우리는 영원한 생명을 소유한 창조주, 구원자 되신 하나님의 자녀다라고 정리했습니다. 앞서 확인한 것과 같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죽음에서 생명으로 옮기셨을 뿐만 아니라 사단의 종에서, 노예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본질상 진노의 자녀에서 본질상 사랑의 자녀로 우리의 정체성을 완전히 바꿔놨어요. 우리가 무엇인지, 우리의 정체성이 무엇인지를 기억하고 정리하는 건요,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스스로를 정의한 대로 살아가기 때문이죠. 여전히 스스로를 하나님의 자녀라고 생각하지 않는 사람들, 나는 사단의 종이다, 노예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사단의 노예로서 세상의 유행, 유행을 계속 쫓아가며 나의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대로 쾌락만을 쫓아서 살아가게 될 겁니다. 반면에 스스로를 하나님의 자녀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은요, 삶의 모든 현장에서 학교, 학원, 직장, 사업장, 집, 교회, 그 모든 곳에서 언제나 하나님의 자녀답게 세상의 유익을 쫓는 게 아니라 예수님을 쫓고요, 나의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는 것을 고민하며 선택하는 하나님의 자녀다운 삶을 지향하게 되는 겁니다. 우리의 정체성을 잊지 않는 것, 이것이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두 번째 요청이에요. 마지막 세 번째 질문, 우리는 어디로 가는가? 우리는 우리에게 쏟아부어지고 있는 하나님의 풍성한 긍휼, 사랑, 은혜로, 은혜로 우리 스스로를 먼저 가득 채워야 돼요. 저는 여러분들이 이 은혜 가운데 깊이 잠겼으면 좋겠습니다. 충분히 잠기기 전까지 섣불리 움직이지 마세요. 그래서 그 사랑이 내 가운데 충분히 채워지면, 누리고 나면, 그런 다음에 계속해서 쏟아부어지고 있는 그 사랑과 은혜와 긍휼을 흘려보내시면 됩니다. 그래서 나를 통해서, 우리 창공을 통해서 무너진 인생들이 회복되고 파괴된 관계가 회복되어서 궁극적으로는 하나됨을 이뤄가야 하는 겁니다. 사도 바울은 오늘 함께 살펴본 에베소서 이 장의 말씀 전체를 한번 보면요, 무려 절반을, 이 장 전체 말씀의 절반을 할애해서 이것을 가르치고 있어요. 그만큼 우리가 어디로 나아가야 하는지, 우리 인생의 궁극적인 목표가 육체적인 쾌락과 만족과 나의 원함을 이루는 게 아니라 진짜 쫓아가야 될 게 무엇인지, 바로 하나됨이 그것이다라는 걸 가르치고 있다. 그것이 너무 중요하다는 걸 나타내는 거겠죠. 쏟아부어진 하나님의 긍휼과 사랑, 은혜로 회복시켜서 하나가 되는 것, 회복시켜 하나가 되는 것, 이것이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마지막 요청입니다. 사랑하는 창공 모든 형제 자매 여러분, 우리는 결코 끝을 알 수 없는 거대한 우주 속에 던져진 존재가 아닙니다. 그리고 당연히 우리가 원하는 대로, 생각하는 대로, 마음대로 살 수 있는 존재도 아닙니다. 우리 모두는 철저한 죽음의 상태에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이제는 진정한 하나됨을 향해 나아가는 존재입니다. 감사를 고백합시다. 정체성을 잊지 맙시다. 회복시켜 하나가 되어갑시다. 이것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요청입니다. 여러분, 사단은 이런 우리의 명확한 정체성과 방향성을 희석시키기 위해 지금 이 순간도 애쓰고 있다는 걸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우리 손에 들려있는 이 핸드폰을 통해서요, 화려하고 멋지고 아름다운 것들을 보여주면서 만족 못하도록, 지금 내 삶에 불만을 가지도록, 감사하지 못하도록 끝없는 불평과 불만과 갈증에 빠져들게 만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불평과 불만은 자연스럽게 우리의 정체성을 무너뜨리는 거죠. 스스로를 실패한 인생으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인데 실패한 인생으로, 소망 없는 인생으로, 혹은 또 정반대로 하늘 높을 줄 모르는 교만함으로, 우리가 아무리 뛰어나도 하나님의 자녀일 뿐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보다 뛰어난 그런 교만함으로 우리를 가득 채우게 만들기도 해요. 그렇게 우리를 병들게 만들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결과적으로는 극단적인 이기주의로 이 사회를 몰아가면서 자기 자신만 생각하도록, 이 모든 것을 이루려면 나만 생각해야 되는구나. 심지어는 가족까지도 뒤로 한 채 욕망에 이끌려서 도무지 이룰 수 없는, 누릴 수도 없는 꼭대기를 향해 달려가도록 만들고 있습니다. 사단의 함정에 여러분 빠지시면 안 돼요. 감사를 고백합시다. 정체성을 잊지 맙시다. 회복시켜 하나가 되어갑시다. 우리 모두는 철저한 죽음의 상태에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이제는 진정한 하나됨을 향해 나아가는 존재입니다. 우리가 누군지 기억하며 하나님의 이 세 가지 요청을 따라 살아갈 때 우리 모두는 참된 인생, 성공한 인생, 후회 없는 인생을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